전설적인 듀엣 임영웅 대 이해리의 신곡이 공식적으로 발매되었다. 장성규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역대급 듀엣 질투를 했다. 왜그는 부부가 미래에 성장할 것이라고 리뷰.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하모니 발매된다. 백지영과 임영웅의 레전드급 빅매치가 이어졌다. 백지영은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박선주의 귀로를 열창했다. 임영웅은 금잔디의 엄마의 노래를 선곡해 촉촉한 감성으로 무대를 선보였다. 이에 이찬원은 여운이 가시지 않아 노래가 끝난 뒤에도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특히 이날 방송은 특별한 무대가 공개되어 더욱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임영웅과 이해리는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를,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 세븐이 지난달 삼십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십팔 회에서 부른 곡들이 오늘 칠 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사랑의 콜센터 파트 십팔 앨범의 타이틀곡으로는 임영웅과 이해리가 함께 부른 이제 나만 믿어요가 선정됐다. 이어 임영웅의 엄마의 노래를 시작으로 영탁의 바람의 노래, 이찬원의 떠나는 이마, 정동원의 울고 남는 박달재, 장민호의 내 영혼의 히로인이 수록된다. 이어 이날 게스트로 출연한 백지영의 귀로, 린의 돌팔매, 이해리의 그 겨울의 찻집, 유성은의 낭만에 대하여, 솔지의 찬상제외, 김희재와 린이 함께 부른 잊지 말기로 해까지 총 열두 곡이 포함된다. 보컬 여신 대전으로 꾸며진 이날 방송에는 백지영, 린, 다비치 이해리, 엑시드 솔지, 유성은, 벤이 출연해 티오피식스와 치열한 노래 맞대결을 펼쳤다. 유성은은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로 폭풍 성량을 선보였으며 장민호는 남진의 내 영혼의 히로인을 불러 시청자들에게 트로트의 참맛을 묵직하게 전달했다. 영탁과 이해리는 대결에 앞서 특별한 인연을 소개했다. 다비치의 마이맨의 가이드 녹음을 했었다는 영탁은 무려 십이 년 후 이해리와 한 무대에 오르게 되어 반가운 기색을 드러내기도 했다. 영탁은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를 선곡해 잔잔한 사랑 고백을 전했으며 린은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을 애절하게 재해석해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지난달 삼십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십팔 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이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목요 예능 일 위 자리를 차지했다. 사랑의 콜센터는 첫 방송 이후 십팔 주 연속 모든 예능 프로그램 중 일 위를 석권하며 뜨거운 열풍을 이어가고 있다. 사랑의 콜센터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 세븐 출연자들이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로 신청자의 사연을 듣고 신청곡을 불러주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열 시 방송된다. 가수 이해리가 임영웅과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역대급 듀엣을 예고해 장성규가 귀여운 질투를 했다. 장성규는 인스타그램에 라는 글과 함께 사진과 영상을 게재했다. 장성규는 최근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듀엣을 한 임영웅 이해리의 듀엣 무대 예고 기사 링크를 전송하며 우리의 듀엣을 넘어서진 않았겠죠라고 질문했다. 이해리는 웃으며 에이, 오빠 당연히 넘어섰죠. 무슨 그런 섭섭한 소리를 이라고 재치있는 답변을 해 웃음을 자아냈다. 장성규는 사진과 더불어 엠넷 내 안의 그대에서 이해리와 함께 꾸민 엠씨 더 맥스 넘쳐흘러 듀엣 무대 영상을 보내며 미련을 남겨 더욱 웃음을 안겼다. 한편 이날 방송된 조선 사랑의 콜센터의 보컬 여신 특집에서는 임영웅과 이해리가 이제 나만 믿어요를 듀엣곡으로 재탄생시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임영웅과 이해리가 이제 나만 믿어요를 부르는 영상은 네이버 티비 기준 구십일만 회를 돌파하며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임영웅 씨 왜 우세요? 히든싱어 육 김연자 편 무슨 일이 있었을까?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육의 일 회원조 가수로 사십육 년 내공을 가진 트로트 여제이자 남녀노소 모두가 사랑하는 아모르 파티의 주인공 김연자가 출격한다. 또 김연자를 응원하기 위해 트롯 브라더스 임영웅과 이찬원이 연예인 판정단으로 동반 출연, 심장이 쫄깃해지는 연자쌤 맞히기에 나선다. 칠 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육의 일 회원조 가수로 아모르 파티의 김연자가 출격한다. 김연자를 응원하기 위해 트롯 브라더스 임영웅인 이찬원이 연예인 판정단으로 동반 출연, 심장이 쫄깃해지는 연자쌤 맞히기에 나선다. 앞서 지난달 삼십일 일 히든싱어 육 첫 방송에 방문한 김연자는 자신이 칠 일 방송될 일 회 원조 가수임을 밝히며 아, 모창 파티 라고 외쳐 기대감을 자아냈다.
예고편에서 명불허전의 화려한 모습으로 무대에 선 김연자는 제 목소리는 흉내내기 힘들다. 제가 구십 표 정도는 없지 않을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며 자신만만해했다. 연예인 판정단으로 함께한 임영웅과 이찬원은 김연자에게 열렬한 응원을 보냈다. 이들은 연자 만세 모창 만세 히든싱어 만만세 라고 합창을 하는가 하면 함께 어깨를 들썩이며 깨방정 댄스까지 선보였다. 이들은 통 안에서 노래를 부르는 싱어들의 목소리를 듣고는 완전히 백 퍼센트 선생님, 듣자마자 이건 선생님이라고 생각했다고 장담했다. 하지만 이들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다. 다른 곳에서 나온 김연자는 실망한 듯 왜, 왜, 왜 몰랐어? 라고 물었다. 이에 임영웅과 이찬원은 당황해 어쩔 줄을 몰랐다. 이어 엠씨 전현무의 정말 아깝게 떨어졌는데요 라는 코멘트와 나 왜 눈물이 나오려고 해라며 무너지는 듯한 김연자의 모습 또한 공개돼 궁금증을 자아냈다. 특히 전현무는 임영웅 씨 왜 우세요? 라고 물었고 자리에 앉아있던 임영웅까지 눈물을 쏟아 히든싱어 육 일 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를 궁금하게 했다. 도대체 히든싱어 육 일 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방송은 편집이 많다 보니 본방을 꼭 확인해야겠네요. 임영웅 이찬원의 깨방정 댄스 노래 당황하는 모습까지 팬들이라면 다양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